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또, 어, 이렇게 여름을 처음 맞이하시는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실 때, 어, 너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두렵다고, 네, 여름이 힘들다고 하는데, 여름철에 다육이 관리하기 굉장히 고민이 많다, 이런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저 역시나, 어, 다육이 키우면서 여름도 사실 굉장히 힘들었고, 또 겨울도 또 만만치 않은, 어, 이제 경험이 없다 보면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또 경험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이렇게 또 영상을 본다 할지라도 막상 그 계절이 돼서 경험을 해보는 것만큼 좋은 공부는 없더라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또 여름철에 다육이 어떻게 대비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이 유월 중순 정도가 되니까 두 가지 모습이에요. 아직까지는 이제 너무 더운 날씨가 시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이는 다육이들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서서히 이제 여름 휴면기 성장을 슬슬 멈추고 이제 좀 잠을 자려고 하는 다육이들의 모습, 이렇게 좀 두 가지로 구분을 해서 저는 이제 다육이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거 이제 파이어필라예요. 제가 정말 정말 너무너무 빨갰던 파이어필라 묵은둥이인데 가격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데리고 와서 분갈이 해주고 키우는 아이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하엽이 밑에 지고 있어요. 한참 이제 성장기에는 어, 전혀 하엽을 이제 또 많이 지는 그런 또 다육이 품종이 아니기 때문에 어, 하엽을 많이 보지를 못했었는데 벌써 이렇게 날씨가 슬슬 조금씩 더워지니까 눈에 띄게 하엽이 많이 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샬롯도 너무너무 예뻤던 샬롯, 예, 하지만 정말 성장기에 있었던 샬롯이어가지고 지금도 제가 오히려 데리고 왔을 때보다도 더 많이 이렇게 좀 성장을 하려고 잎도 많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어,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에 네, 또 하엽들도 굉장히 많이 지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이런 하엽 정리를 좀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어, 여름에는요, 이 다육이들이 목대나 뿌리 쪽이 흔들리지 않게 단단히 이렇게 고정시켜서, 어, 보호를 해주는 게 여름철에 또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렇게 파이어필라하고 샬롯은 따로, 어, 가지고 가서 음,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일단 이렇게 파이어필라를 제가 조금, 어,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면 밑에 하엽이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여름이 이제 되면 슬슬 휴면기에 들어가는 아이들은 밑에 있는, 어, 이런 그 잎장들을 빠른 속도로 하엽을 만들어서 떨궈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휴면기에 들어갈 때는 물이 또 필요하지가 않고 또 뿌리가 어, 활성화되지 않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제 먹여 살려야 되는 잎장의 수를 많이 이제 줄이게 되는 경우인 거죠. 그렇게 될 때는 이제 가장 정상적인 밑에 있는 잎장을 빠르게 하엽을 지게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엽을 딱 떼어주고 나면 이 밑으로 이렇게 공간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안에 지금 뿌리가 살짝 보이기도 하고 어, 공간이 지금 많이 생겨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하엽을 떼고 난 자리에는 어, 이렇게 마사를 안쪽으로 좀 밀어 넣어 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어, 하엽만 떼고 그대로 두시면 이 공간들이 많이 헐렁해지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육이를 만져봤을 때 굉장히 흔들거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공간이 떠 있을 때 그대로 두시면 이제 아무래도 흔들리면서 어, 밑에 있는 뿌리까지 그 진동이 이어지기 때문에 뿌리가 이제 휴면기에 있어서 또 힘도 없는데 여기에서 또 흔들리는 경우가 생기면 뿌리가 상할 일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름철 기간만큼이라도 다육이 뿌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이 뭐 봄, 가을 또 뭐 겨울까지도 성장을 잘하는 다육이들은 좀 흔들린다 할지라도 뿌리가 어 굉장히 활착을 많이 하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스스로가 이렇게 어 이 흙에 활착되는, 예, 이게 고정시키는 힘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는 다육이들은 뿌리 활동을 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그냥 드러나 버리게 되는 거고, 이제 뿌리가 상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하엽을 다 정리를 해주시고 나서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마사를 채워주셔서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시켜 주시는 게 다육이가 또 여름을 잘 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네, 한 번 더, 네, 빈 공간으로 들어갔던 자리에 네, 마사를 좀 채워주시면 더 좋고요. 제가 지금 파이어필라를 보면서 이 지금 하엽이 좀 중간에 진 거는 이제 꽃대가 잘려져서 이렇게 쭈그라들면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간 모습이고요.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주도록 하겠고, 그리고 이제 파이어필라가 지금 깨끗한 모습이 아닌 게 밖에서 계속 노숙하다가 들어온 다육이여 가지고요. 이렇게 좀 꽃가루가 얹혀져 있는 모습인데, 어, 이 위쪽으로 물을 깨끗하게 좀, 어, 뿌려주면 음, 좀 씻겨 나가긴 할 텐데 혹시라도 좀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어, 물이 좀 고일 것 같아서 파이어필라는 아직 이렇게 잎장이 오므라져 있는 상태여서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어, 말라졌던 이런 자리들이에요. 제가 그전에도 우리 또 구독자분께서 요 쪽집게 있잖아요. 그냥 이제 뭐 핀셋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짧아진 부분들은 어, 핀셋보다도 이렇게 또 쪽집게를 이용해서 어, 이런 마른 꽃대를 제거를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유용하게 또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미 이렇게 쪽집게를 이용해서 어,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손이 잘 닿지 않는 부분까지 깨끗하게 에, 처리를 좀 해줄 수가 있고, 요거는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중간에 지금 밑에 있는 하엽이 다 마르지 않았는데 이렇게 중간에 있는 네, 어, 잎장에 하엽이 이렇게 졌습니다. 이거는 뭐, 어, 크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음, 이렇게 이 부분으로 먹여 살렸던 뿌리가 조금 뭐 안 좋아지거나 혹은, 어, 이렇게 하엽을 지고 나서 떼어주면 이 부분으로 자구가 올라오는 경우들이 어, 확률상 굉장히 많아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 키우실 때 혹시라도 중간 잎장이, 어, 하엽이 진다면 혹시라도, 어, 뿌리가 이상이 있을 수는 있지만, 어, 다른 잎장들이 크게 문제가 없다면 역시나, 어, 큰 문제 없이 그냥 넘어가도 되고요. 혹은 이렇게 중간 하엽이 지게 되고 나서는 또 자구가 새롭게 올라올 수도 있다는 거, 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이제 정리를 좀 해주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엽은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샬롯인데요. 얼굴 보시면 잎장도, 어, 이제 굉장히 많이 퍼져 있고 굉장히 초록하고, 요 가운데 있는 이런 그 잎장들도 아주 왕성하게 지금, 예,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두 가지 모습을 지금 다 볼 수 있는 지금 품종인데, 어, 이 모습에서 이제 햇빛이 너무 많이 부족하면 좀 웃자람으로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들은 너무 강한 햇빛은 아니더라도 적당한 햇빛이 좀 잘 들어오는 곳에다가 위치를 좀 해주셔야 건강하게 좀 잘 클 수가 있을 것 같고, 예, 제가 이제 샬롯 데리고 와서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지는 건 제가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지금 하엽이 엄청나게 많이 지고 있는데 이제 왕성하게 성장을 하면서 다육이들은 이 위에 있는 잎장이 나오는 것만큼이나 이제 밑에 또 하엽을 어, 지게 되는 거고, 다육이는 참 품종도 많이 있지만 케이스마다 그 모습이 나타나는 이유도 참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볼 때 지금, 어, 파이어필라하고는 좀 다르게 이 샬롯은, 어, 성장을 왕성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하엽이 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다육이 식물의 이제 특징이 이렇게 위에 있는 잎장이 올라오면 또 그 밑으로는 하엽이 지는 게 또 당연하기 때문에 이렇게 왕성하게 아직은 성장하고 있는 다육이들은 하엽이 또 많이 지는 모습인 것 같고, 어, 성장을 하고 있지 않은 모습인데 하엽이 많이 지는 건 그거는 이제 여름철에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이런 것들도 이 다육이를 이제 키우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어, 경험을 해보시면, 아, 지금 지는 하엽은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는 하엽이다, 이런 게 또 느껴지고, 또 때로는 아, 잠을 자기 위해서 하엽을 지고 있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때가 오거든요. 이런 거는 이제 어, 말로 설명을 한다 할지라도 이해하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직접 여러분들이 키워보면서 또 사계절을 나보시면 그런 느낌을 또 아실 수가 있으시니까 다육생활을 정말 즐겁게 해볼 수 있는 가장, 음, 중요한 또 방법은 어, 힘들더라도 여름도 나보고 또 겨울도 나보고 또 예쁘게 잘 크는 봄도 가을도 즐겨보면서 어, 다육이를 키우는 그런 네, 노하우들을 하나씩 습득을 하시면 훨씬 더 다육이 키우는데 어, 좀 기쁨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다육이의 또 성장과 또 관리, 또 여름철에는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어, 또 파이어필라하고 또 샬롯 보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섯 시 내다육은 또 올게요. 고맙습니다.